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서TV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서TV의 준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버튼 찾기 2일차를 할 건데요. 오늘 이 맵 있잖아요. 맵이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여기 더 있더라고요. 여기 뭔가 수상한데. 아니고요. 여기 맵이 좀 많더라고요. 이런데 뭔가 버튼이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곳이. 근데 버튼 찾기가 아니라 레버 찾기 아니야? 이런 계단 사이사이에 있군요. 하하. 어디가 열리죠? 어디가 열리지? 어디가 열리지? 왜요? 여기가 열렸군요. 자, 그러면 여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뭐지? 콘센트인가? 뭐 균색치겠죠 뭐. 여기 뭔가 점프맵이 있는데 뭐지 저거? 그건가? 아하, 여기서 왜 점프맵을? 텍스처 때문에 그런가? 근데 이 블럭 뭐지? 마그마 블럭인가? 아닌데. 아, 버섯 블럭이었네. 아, 이 버섯 지형이구나. 아, 진짜 레버가 어딨나. 레버가 여기 놓고, 저기 점프맵이 있으니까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점프맵 실력이 조금 늘었어요. 그 전보다. 아이고, 점프, 가속도를 붙이고, 오케이. 뭔가 여기 있을 것만 같은, 역시 어디가 열리지? 어디가, 아, 저기 있다. 아우. 자, 여기가 열렸군요. 네. 설마, 설마 아니고요. 설마, 에이, 설마, 에이, 그런가? 이번 제작자 스킨인가 보네요. 오, 에이, 설마 벌써 엔딩은 아니겠죠? 이거 4분도 안 찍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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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누구더라? 아하. 설마. 그냥 떨어지라고? 응? 잠시만요. 아무것도 없군요. 뭔가 여기가 엔딩 장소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이 끝인가? 롤? 응? 끝인가 보네요. 아우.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로 마치고, 꼴랑 5분도 안 찍었는데 끝났네요. 자, 그럼 오늘 한 개 영상 한 개 더 올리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봐요. 뿅. 안녕하세요.